송사가 끝났을 때 재산은 반토막이 나 있었습니다. 도둑에게도 빼앗기고 송사 비용으로도 빠져나갔죠. 큰형은 병을 얻었습니다. 사람 만나는 것도 피하게 됐어요. 둘째는 다른 고을로 떠났습니다. 그 집에는 셋째만 남았습니다. 조용했던 그 셋째 말이죠. 그는 다시 밭을 갈았습니다. 말없이 묵묵히요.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 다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도 저 집은 막내가 있어서 버텼다 하고요. 셋째는 그 말에도 웃지 않았습니다. 그저 고개만 숙였죠. 세월이 흘러 누군가 그에게 물었습니다. 형제는 왜 흩어졌습니까? 하고요. 그제야 셋째가 짧게 말했습니다. 말이 많았기 때문입니다. 라고요. 그 한마디에 더는 말이 없었습니다. 마을 어른들은 그 이야기를 오래 기억했습니다. 그래서 아이들에게 이렇게 말했죠. 복은 숨길수록 오래 간다고요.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하지만 이 이야기가 끝은 아니죠. 말은 그날에 끝나지만 여운은 오래 남습니다. 옛날 이야기 같아 보여도요. 우리 이야기이기도 합니다. 오늘 우리가 내뱉은 말 한마디가요, 내일 우리 집 문을 두드릴지도 모릅니다. 그래서 옛사람들은 늘 말했습니다. 말은 입을 떠나는 순간 주인이 바뀐다고요. 오늘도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 다음 이야기에서도 우리는 말의 무게를 다시 만나게 될 겁니다.